자, 오늘 반등 나왔던 아이엠비디엑스 아쉽게도 윗꼬리 남기고 밀리긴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지금 아이엠비디엑스는 이제 막 시작 단계예요. 앞으로 얘가 얼마나 큰 사고를 칠지 안다면 여러분도 깜짝 놀라실 겁니다. 과연 이제 앞으로 아이엠비디엑스가 얼마나 올라갈 수 있을지 이번 영상 통해서 알아볼 건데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엠비디엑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동안 영상을 한 번도 안 찍었는데 어제 영상을 처음으로 찍었습니다. 왜 영상을 찍었겠습니까 지금? 그러니까 이 종목이 오늘 급등 나온 후가 아니라 급등 나오기 전부터 이미 이 종목에 대해서 가치를 알아보고 이 역대급 잠재력이 폭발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어제 모습을 보시면 바닥에서부터 점차적으로 올라오는 이 주가, 아무리 봐도 심상치 않고 세력들이 조금씩 유입이 있는 것을 봤을 때 충분히 반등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미리 들어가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근데 아쉽게도 좋아요 수 열다섯 개밖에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번 영상은 좋아요 수 많이 눌러주셔가지고 앞으로도 이렇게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는 타점들 놓치지 말고 가져가자고요. 자, 오늘 여러분들이 몇 가지 핵심 포인트만 알았어도 충분히 이렇게 윗꼬리 남기고 밀려도 당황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보다 밑에서 미리 매수를 할 수 있었겠죠. 그래서 오늘 아, 수익 봤다, 감사하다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자, 여러분들이 수익 보니까 저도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가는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영상만 잘 따라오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오늘은 도대체 왜 밀렸느냐, 일단 분차트 먼저 보셔야죠. 오늘 장 초반에 이렇게 강하게 매수세가 들어왔는데 여기에서 추가적인 매수세가 들어오지 못하고 이 구간에서 갑자기 밀리는 경향이 있어요. 대략적으로 만 팔천 원 부근부터 조금씩 물량들이 나오면서 주가가 밀리기 시작을 했는데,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핵심적으로 알아야 되는 것은 밀리고 있는 와중에 그렇게 급매도는 많이 나오지 않았다. 그러니까 지금 매수세가 어느 정도 매물대에 도달하니까 밀린 거지 여기서 급하게 팔려고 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추가적인 매수세가 달라붙었다라고 하면 여기서 더 올라갔겠지만 지금 후발 매수세가 조금 부족한 상황이다. 아직은 만들어가는 단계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밀린 구간을 보시면 기존에 여기 이 구간 안에 물려있던 사람들, 자, 만 팔천 원 이상에 물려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지금. 그동안 잠잠하게 흘러가다가 여기에서 조금씩 거래량 터지면서 움직였는데 여기에 물려있던 사람들이 급하게 거의 뭐 삼 개월 만에 내가 매수했던 가격까지 올라오니까 이 매물들에 의해서 주가가 밀렸던 거고, 이 물량들만 소화해내고 나면 주가가 다시 한번 얼마든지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이 매물대만 봤어도, 어제 제 영상만 봤어도 이미 어느 정도 차익 실현이 가능했겠죠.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느냐? 어차피 이 종목 지금 잠재력을 봤을 땐 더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아이엠비디엑스가 액체 생검 기술로 인해서 많은 기대감을 갖고 있는데, 현재 뭐 검진비가 백만 원 정도 든다라고 하는데 조기에 암만 발견 가능하다면, 그리고 한 가지 암이 아니라 여덟 가지 암을 발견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기존에 이 비슷한 종목이 어떤 게 있냐면 지노믹트리. 자, 지노믹트리 같은 경우에는 대장암이나 이런 것들, 방광암 이런 것들을 발견하는 기술이 있는데, 얘네들은 한 가지 암에 대해서 조기 진단이 가능한 기술로 시총이 오천억이 넘었습니다. 그에 반면에서 아이엠비디엑스의 액체 생검 기술을 활용을 하면 여덟 개의 암을 조기 진단이 가능하다라고 하는데, 당연히 백만 원이란 비용이 나중 비용을 생각을 하면 그렇게 비싼 비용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이런 것들이 본격적으로 실적화가 되는 단계에 가면은 아이엠비디엑스의 주가가 천정부지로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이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앞으로 중국 시장이라든가 미국 시장이라든가 이쪽으로 진출하게 됐다라고 했을 때 이 중국이나 미국의 구매력으로 어마어마한 성장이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렇게 봤을 때 지금 아이엠비디엑스는 여러분들이 투자하기 좋은 초기 단계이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기술적으로 좀 접근할 필요가 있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에서 매물이 있기 때문에 밀릴 수밖에 없다. 이 물량들이 얼마나 나오는지, 여기서 얼마나 소화해내는지 그것을 확인을 해보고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 타점을 잡아갈 수 있는 거고, 여기서 밀린다 하더라도 어차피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지금 가치가, 기업 가치가 이제 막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상태에서 보호예수 물량들 다 소화해내고 그리고 나서 올라가려고 하는 시점인데, 이 시점을 여러분들이 놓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매수 타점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장중에 먼저 문자로 안내를 해드리고 영상을 찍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자 확인하시고 거기에 맞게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가시면 됩니다. 이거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매물대 같은 것들도 전부 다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이 일단 분할 매수해서 분할 대응할 수 있도록 이 비중 조절까지 같이 잡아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 저한테 비디엑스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아이엠비디엑스 주주분들 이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릴 거니까 이 문자 내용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면 이 대박날 종목은 여러분들이 미리부터 매수한 다음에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 분명히 이제 물량을 추가적으로 세력들이 모아간다고 이런 식으로 매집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게 되면 주가가 한 번은 하락을 더 할 겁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우리가 매수 타점 잡아서, 뭐 사실 제가 영상을 찍은 시점도 뭐 이때이긴 하지만 조금 늦었죠. 이때 미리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으면 어땠을까라는 그런 좀 아쉬움이 있는데, 저는 이게 신규 상장 종목들은 이 보호예수 물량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확인해보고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 분석하느라가 조금 늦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사과드리지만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이런 기회들 놓치지 않고 잡아갈 수 있게 매매 타점 전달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 채널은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만들어다 드리는데 의미를 갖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지 않는 그런 정보를 줘봤자 저희 채널은 성장할 수 없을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내용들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지금까지 손실만 보셨다면은 이제는 앞으로 저희 채널과 함께하면서 다른 방법을 선택을 함으로써 여러분들이 다른 결과를 가져갈 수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느끼게 되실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지금 제 채널에 많은 구독자분들이 늘고 있는데 구독 눌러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의 의미를 전하고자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다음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적어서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 제 번호로 정답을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자, 정답을 남겨주신 분들한테는 두 가지 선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하나는 아까 말씀드렸던 제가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을 현재 교보문고에서 만 삼천오백 원에 판매하고 있지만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전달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 무료로 받아갈 수 있게 이 책 드릴 예정이고요. 자, 책 내용이 어떤 것이냐 궁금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일단 기본적으로 매매 원칙부터 주식 차트 보는 법, 그리고 종목 선정부터 앞으로 어떤 전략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야 될지 그 전략까지 정리해서 만들어둔 책입니다. 그리고 직장인들한테 맞는 매매 전략까지 이렇게 저만의 노하우를 집필을 했는데 지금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 중인 게 아니라 제가 이게 새로 개정판을 만들어냈어요. 그러니까 뭐 책 내용이 시장 상황에 따라서 그리고 제 노하우가 늘어남에 따라서 그 내용들을 추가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 중인 것보다 좀 더 내용이 추가됐으니까 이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공부하신다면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앞으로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매집 중인 종목인데요. 자, 현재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순차적으로 랠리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연초부터 엔켐부터 시작을 해서 에코엠드림, 뭐 중앙첨단소재, 대주전자재료, 피엔티 이런 종목들이 바닥에서부터 두 배 이상 올라왔는데 그 다음 주자로 가장 가능성이 높은 종목, 자, 이 종목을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겠죠. 지금 현재 생산 능력 확대 및 추가 수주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이런 뉴스들이 나오면 충분히 그때부터 랠리가 시작이 될 것 같은데 그 전에 여러분들이 현재 저평가 바닥 구간에 있으니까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미리 매수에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뭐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뭐 에코프로나 뭐 포스코나 이런 종목이 아니라 아직까지 주목받지 못한 저평가된 종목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미리 매수에 들어가서 이 종목이 두 배 이상 오르면 그때 가면 늦으니까 이 종목 미리부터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잡아가시기 바라고요. 뭐 이 종목뿐만 아니라 한 가지 종목이 더 있어요. 지금 강남 큰손들이 매집 중인 바이오 종목입니다. 지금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이 됐는데 보통 바이오 종목은 가장 중요한 게 돈을 버냐 안 버냐, 거기에 따라서 앞으로의 방향성이 결정될 수밖에 없어요. 단순히 뭐 실험만 하고 임상만 하는 그런 종목이 아니라 실제로 돈을 벌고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뭐 앞으로 나온 일정에 따라서 충분히 주목을 받으면서 급등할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니까 여러분들이 현재 바닥 구간부터 같이 매집에 들어가자라는 거죠. 그래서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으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고요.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뭐 기프티콘 이런 것을 드릴 수도 있지만 이렇게 일회성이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이 같이 성장해 나가고자 고기 잡는 법을 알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그래서 이런 선물들을 준비를 했고, 지금 여러분들이 손실을 보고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다른 선택을 하면 다른 결과가 따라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하는 다른 방법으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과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제 채널 아직 시작은 미약합니다. 하지만 그 끝은 창대할 거니까 여러분들의 수익도 아직은 미약할지라도 앞으로 저희 채널과 함께하면 그 끝이 창대해질 겁니다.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